Just wanna keep it going till the morning, or at least until I'm face down, blacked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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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ed out.
안녕하세요. 다트티비의 정허세입니다. 여기는 현재 저희 집 베란다입니다. 안방의 베란다인데 제가 여기 와 있는 이유는 MTB 자전거, road 자전거, 하이브리드 자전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전거 세차를 해 주셔야 됩니다. 사실은 road보다 이 엠티비가 세척하기는 훨씬 더 편해요. 어, road는 조금 더 어려워서 road 세차 방법은 나중에 다시 다루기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엠티비입니다. 여기 저의 엠티비가 있네요. 엠티비는 사실 세차가 조금 더 간편합니다. 그 이유는 road 자전거와는 달리 MTB 자전거들은 거의 모든 부분이 sealing 처리가 다 되어 있어서 물이 쉽게 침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서 이 자전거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부위, 크랭크, 체인, sprocket, 그리고 풀리를 어떻게 이 오염 부위를 세척을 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어, 간단한 몇 가지 제품을 준비했습니다. 바게스 맞나? 바게스 바게스 네, 바게스.
바게스요?
그리고 변기 닦을 때 우리 다이소 가면 쓸 수 있는 솔, 그리고 이제 뭐 풀리를 닦을 때 쓰는 이 조그만 뭐 안 쓰는 칫솔, 저는 조금 럭셔리해서 전동 칫솔이에요. 그리고 이제 degreaser인데 이 degreaser에 대해서는 저희가 좀 다루지는 않을게요. 제가 사용하는 제품은 BMWORKS 제품입니다. 가성비가 좋아요. 그리고 degreaser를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휘발성이 있는 것과 휘발성이 없는 게 있는데, 어, 세척력은 휘발성이 있는 게 월등히 좋습니다. 하지만 저는 휘발성을 쓰지 않고 이렇게 휘발성이 아닌 일반 degreaser를 한번 써볼게요. 그러면은 빠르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떻게 쓰느냐? 간단해요.
Or at least until I'm face down, blacked out, blacked out, blacked out, blacked out,
degreaser를 아끼지 말고 듬뿍 듬뿍 흠뻑 젖도록. 얼마 안 하니까 안 아낄 거야. 구동계가 더 비싸잖아. 듬뿍 뿌려주세요. 체인 부분도 원래는 정석은 다 분해해가지고 어, 용기에다가 degreaser를 뿌려가지고 거기에다가 담아두면은 자동적으로 벗겨지는데, 뭐 집에서 간단하게 그렇게까지는 못하니까 우리가 집에서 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는 겁니다. 조금 기다려줘요. 저 같은 경우는 약 한 일 분 삼십 초에서 이 분 정도 기다려주는 편이에요. 지금 검은 물이 뚝뚝뚝뚝뚝뚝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검은 물이. 이쯤 됐으면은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하느냐, 그냥 막세리 비빕니다. 짝짝짝짝짝짝짝짝.
Till the morning, or at least until I'm face down, blacked ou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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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cked out,
어떤가요? 지금 보이시나요?
아우, 더러워. 저 표정을 봐요.
Face down, blacked out.
어느 정도 스며든 다음에 같이 문 떼주면서 문대 <laughs> 문대 문 떼주면서 문질러 주면서 완료가 됐습니다. 그리고 저는 마지막으로 다 하고 난 다음에 한 번씩 더 살짝 뿌려줍니다. 녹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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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아, 녹아, 녹아. 그리고 하나 되게 중요한 게 있습니다. 너무 고압의 호스를 사용하지 마세요. 고압의 호스를 사용하면은 다른 부분에 물이 침투할 가능성이 있거든요.
이거는 어느 정도나 해줘야 돼요?
이거는 딱 어느 정도 해줘야 된다는 생각이 없는 것 같아요. 저는 너무 더럽고 많이 꼈다 싶으면 해요. 자, 이렇게 되면은 모든 구동계열이 청소가 완료가 됐습니다.
Keep it going till the morning, or at least until I'm face down, blacked out, blacked out, blacked out, blacked out.
탁탁 털어주고 저는 자전거를 다음날 안 탈 때 세차를 해줍니다. 뭐 간단하게 degreaser를 어떻게 사용하는지에 대해 가지고 오늘 영상을 간단하게 짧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간단한 디그리셔 사용기 잘 보셨나요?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다트티비였습니다.